صبر.
이제 깨달았다. 이게 내 현실이고 변하지 않을 내 미래라는 걸. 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 난 이렇게 살기 싫다. 잘못했습니다. 돈 없는 게 죄라고? 아니, 돈 있는 것도 죄로 만들어줄게.
댁으로 모시겠습니다.
네.
이거 봤어? 블랙독? 블랙독?
안녕, 블랙독입니다. <laughs> 야, 내가 오늘 아주 재밌는 소식을 가져왔는데, 로맨티스트 백주원 회장의 불륜설 완벽 정리.
백제나 아빠 불륜 상대가 하민이 쌤이라고?
하민이? 그 계약직 영어쌤 하민이? 미친, 근데 이건 어떻게 알았냐?
임신한 애가 남자애면 백제나 이제 된 건가?
어떡해, 마음 아파.
숨길 거면 철저하게 숨기든가. 어, 우리 제나도 보고 있네?
이것도 너네야?
아니 뭐 블랙도? 야 미쳤어. 우리가 양아치도 아니고 그런 짓을 왜 하냐?
백제나도 쪽팔린 줄은 아나 보네.
그러니까.
블랙독 이 새끼 뭐야? 빨리 잡아내!
예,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
분명히 내가 경고했지. 내 재임 기간 동안 주변 잡소리들 용납 못한다고! 이런 거 하나 해결하지 못하고. 씨. 김진섭 씨. 어, 도훈아. 들어와.
안녕하세요, 이사장님.
진작 좀 인사하러 오라니까. 둘이 있을 땐 작은 아빠라고 해. 아빠 일로 힘들지? 걱정 말고 변한 건 아무것도 없어. 이 작은 아빠가 넌 끝까지 지킬 거야. 힘든 일 있으면 꼭 얘기하고. 힘내고 어깨 펴고. 알았지?
네, 작은 아빠.
그래.
한숨은 쉬는 사람하고 보는 사람이 다르게 해석한대. 뭐 남이 쉬는 한숨은 슬픔으로 보이고 본인이 쉬는 한숨은 좌절을 했나 뭐랬나. 아무튼 백진아 좌절 이런 거 안 어울리잖아. 사과해, 받아줄게.
사과? 내가 왜?
맨날 애들이나 괴롭히고.
그거야 네가 멍청이같이 아무것도 모르고 놀아나니까!
뭐라고?
김혜인이 가난한 게 죄가 아니라고 치자. 근데 가난을 핑계로 나한테 돈을 뜯어가려고 한 건? 나만 그런 줄 알아? <laughs> 저 새끼도 협박당했어. 김혜인하고 박우진이랑 잤거든.
야! 어, 야, 나와봐. 야, 이거 설명해.
내가 적당히 병신 새끼만 못
그래, 너가 사과할 거라고 생각 안 했어. 그리고 혜인이 깨어날 거고, 그럼 그때 내가 직접 다 물어볼 거야.
맘대로 해.
넌 괜찮아?
안 괜찮으면? 너도 나 이렇게 되니까 솔직히 속으로 좋지?
아니, 난 너 걱정돼.
귀엽지?
당신이 왜 여기 있는데?
아예 들어왔어. 미리 얘기하려고 했는데 제나 네가 내 전화 통 안 받아주잖아. 나 서운해 제나야.
아시잖아요, 학생이 제일 바쁜 거. 근데 굳이 한남동 놔두고 여기로 오시는 이유가 있을까요?
난 주택은 별로거든. 위에서 내려다보는 게 좋더라고.
그럼 실컷 보세요, 위에서.
제나야, 동생 방 꾸몄는데 한번 볼래? 옛날에 거기가 엄마 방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
여기에 빈 방이 몇 갠데, 씨.
정남형이라 햇빛도 잘 들고 아빠랑 엄마가 바로 옆방에 있어야지. 너무 멀면 곤란하잖아. 내가 아무리 싫어도 이제는 받아들여야지. 이제 동생도 생길 텐데. 누나답게 양보도 좀 하고 나눠도 먹고. 우리 제나 똑똑하니까 무슨 얘긴지 이해했지?
동생? 태어나봤자 반쪽짜리 인생일 텐데?
정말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한 번만 봐주시면 정말.
딸, 아침에 아빠가 카레 맛있게 해놨어. 집에서 저녁 꼭 챙겨 먹어.